부산항에 정박 중이던 대형 컨테이너선에서 코카인으로 의심되는 대량의 마약이 발견되었습니다. 해당 사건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인 해경은 잠수 요원들을 투입하여 화물선 바닥에 숨겨져 있던 마약의 신물질을 적발했으며 발견된 양은 100kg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적발된 배가 대한민국 국적의 컨테이너선이라는 사실입니다. 아프리카나 중남미 국적의 선박에서는 종종 적발 사례가 보고되었으나 우리나라 배에서 적발된 사례는 매우 드뭅니다. 해경 단속선에서 잠수 요원들이 바다로 뛰어들어 물살을 헤치고 선박 밑으로 들어가자 엔진냉각을 위한 해수 흡입구가 나타났습니다. 그 속에는 수상한 가방이 숨겨져 있었고 발견된 가방은 총 3개로 무게는 100kg에 이릅니다. 가방 안에는 1kg 단위로 포장된 여러 마약 의심 물질이 들어 있었습니다. 단위 시약 검사에서 코카인 양성 반응이 나왔으며 코카인으로 확인된 이 물질은 3,500억 원 상당으로 330만 명이 동시에 투약 가능한 양이라고 해경은 설명했습니다. 이 컨테이너선은 지난 달초 브라질에서 출발해 홍콩을 거쳐 지난 14일에 부산 신항에 들어왔습니다. 내일 중국 상하이로 출발할 예정이었는데, 인간 잠수사가 선박 안전 검사를 진행 중에 수상한 물체를 발견하고 즉시 해경에 신고했습니다. 코카인 의심 물질이 숨겨져 있던 해수 흡입구는 잠수를 해야만 확인할 수 있어 선원들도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상하이 등 정해진 경유지를 돌아다니며 계속 화물을 싣고 내리기 때문에 어디에서부터 마약이 실렸는지는 알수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해경은 선원 23명에 대한 마약 퇴약 검사를 진행하고 동시에 코카인 의심 물질의 반입 경로를 추적 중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저걸 발견하고 신고 한 분도 대단하고 바닥까지 들어가서 검사하는 분도 고생하시네요. 마약 범죄는 강력한 처벌이 필요해 보이는데 평양이 너무 약한 것 같은 생각이 든다. 마약 유통 사범은 그냥 무기징역나 사형으로 다스리는 게 사회적으로 안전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경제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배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 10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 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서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성 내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많은 종목도 아니라 흥구석이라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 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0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이를 소개시켜 드리고 실제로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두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정부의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입니다. 정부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불리는 문제죠. 한국 증시 저평가를 해결하기 위해 칼을 빼들었습니다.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은 정부가 금융업이나 증권업, 유통업 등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의 가치를 높이고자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런 경제뉴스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2024년 상반기에 주식시장에서의 주도 테마로 미친 듯이 상승할 수 밖에 없고 이미 급등은 시작됐습니다. 그럼 그 중에서도 가장 저평가된, 그래서 가장 크게 갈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라는 단어 자체에서 나오는 든든한 힘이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큰 수익을 볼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정부 정책과 맞물려서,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주식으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저평가 종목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8109-2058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0108109-2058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